김성태, 이번 주 비대위 준비위 구성 친박, 김성태 퇴진 연판장 물밑대화 움직임도 감지 계파색 약한 인사 중심으로 위원회 구성. 해수습 모색, 서울연합뉴스, 이한승 이신영 기자. 자유한국당의 계파 갈등이 이번 주 최대 분수령을 맞을 것으로 보인다. 김성태 대표 권한대행은 혁신 비상대책위원장 선임을 위한 준비위원회 출범을 강행할 태세인 반면 친박, 친박근 계 진영은 김 권한대행의 사퇴를 요구하는 연판장을 돌리겠다고 맞서 현재로선 충돌이 불가피할 전망이다. 그러나 파국은 피해야 한다면서 양측 간 물밑 대화 움직임도 있어서 타협안을 찾을 수 있을지 주목된다. 김 대행은 이십사일 연합뉴스와의 통화에서 오늘 오후나 내일 혁신 비 대위원장을 모시기 위한 준비위원회를 발족시킬 계획이라고 밝혔다. 준비위원회는 당 내외 인사로 구성되고 외부 비상대책위원장을 선임하는 작업을 한다. 김 대행은 비대위 준비위에 들어가지 않기로 했다. 무엇보다 지금까지는 대표 권한대행이 일방적으로 비대위원장을 선임했지만 이번에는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고 민주적인 절차를 존중한다는 취지에서 별도로 비대위 준비위를 구성하기로 했다고 김 대행은 전했다. 김 대행은 또 이십오일 오전 국회에서 원내대책회의를 열어 원내부대표단 등의 목소리를 수렴하기로 했다. 한국당이 육 일삼 지방선거 이후 원내대책회의를 열어 당내 의견을 수렴하고 당의 진로를 논의하기는 이번이 처음이다. 그러나 김 대행을 받아들일 수 없다는 친박계의 반발도 여전하다. 친박계가 주축을 이루고 있는 당내 초 재선 의원들은 이십오일 오후 국회에서 연석회의를 하기로 했다. 특히 일부 친박계 의원들은 김대행 퇴진을 요구하는 연판장까지 돌리겠다고 벼르고 있어 이날 모임 이후 당내 갈등이 최고조에 달할 수도 있다. 한 재선 의원은 연합뉴스와의 통화에서 내일 초 재선 의원 모임을 통해 집단행동에 나설 계획이라며 김대행 등 바른정당에서 복당한 의원들이 당을 일방적으로 운영하려고 하고 있다고 비난했다. 정치권에선 이처럼 친박계 의원들이 강하게 반발하는 데에는 김대행 등 복당파 의원들이 비대위를 구성한 뒤 친박계 의원들을 대상으로 일방적으로 인적청산의 메스를 들이대려는 게 아니냐는 뿌리 깊은 불신의 바닥에 깔려있다고 해석한다. 무엇보다 현재 한국당 내에서 초, 재선 의원 칠십사 명, 의원의 숫자가 전체 의원 십일, 두 명의 육십육 퍼센트에 달해 모임 결과에 따라 계파 갈등이 최고조에 이를 수도 있다. 이 같은 상황에서 원외 당협위원장 등이 주축이 된 자유한국 당재건 비상행동 정풍 대상자 일 차 명단 열여섯 명을 발표했다. 명단에는 친박계 최경환, 홍문종, 김재원, 윤상현 의원, 복당파 김무성, 김성태, 김용태, 홍문표 의원, 박근혜 정부에서 각료 또는 청와대 수석을 지낸 이주영, 곽상도 의원 등이 포함돼 있다. 이들은 정풍 대상자의 명단을 발표 행사를 마친 뒤 삭발식도 진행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김대행이 힘겹게 비대위원장을 선임한다고 해도 비대위는 당내에서 정당성을 인정받지 못하고 출범도 하기 전에 좌초하는 게 아니냐는 시각도 있다. 여기에 김대행이 지난 십팔 일 밝힌 혁신안은 이미 무산 수순에 들어간 게 아니냐는 분석도 나오고 있다. 그러나 일각에서는 최악의 갈등은 피해보자는 움직임도 감지되고 있어 극적으로 타협안을 찾을 수 있을지 주목된다. 실제로 일부 친박계, 비박계 의원들은 개별적으로 연락을 주고받으며 계파 색채가 약한 인사를 중심으로 별도 위원회를 만들어 수습책을 마련해야 하는 게 아니냐는 의견을 교환한 것으로 전해졌다. 한편 당권 주자로 꼽히는 이완구 전 국무총리는 서울 아산병원에 마련된 김종필 전 국무총리의 빈소를 찾았다가 기자들을 만나 당의 화합이 전제되지 않으면 조기 전당대회는 아무 의미가 없다며 개인적으로 당권에 관심 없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계파 갈등을 불러온 박성중 의원의 메모에 대해서는 정치를 잘 이해하지 못한 탓이 아닌가 한다며 책임 문제가 나오는데 누가 누구를 대상으로 할 것은 아니다. 우리 모두의 책임이다라고 밝혔다. 지저스 칠천팔백육십사 와이너 코.